PacoWorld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혹시 상상해 보신 적 있나요? 몇 년 동안 땀과 시간을 쏟아 모은 디지털 자산이 어느 날 아침 눈을 떴을 때 한순간에 아무 가치도 없는 휴지 조각이 되어버린다면요? 파이코인 투자자라면 결코 듣고 싶지 않은 악몽 같은 이야기지만 지금 그 경고등이 켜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파이코인은 무료로 채굴했으니 잃을 게 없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여러분이 지난 삼 년 동안 하루 십 분씩 들여다본 시간은 이미 천 시간이 넘습니다. 단순한 무료 코인이 아니라 여러분의 기대와 노동력이 투자된 디지털 자산이란 말이죠. 최근 시장에서 감지된 변화는 그 시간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수백만 달러를 움직이며 시장을 떠받치던 거대한 고래들이 갑자기 모습을 감췄습니다. 그 퇴장은 마치 배가 침몰하기 전 먼저 빠져나가는 사람들처럼 조용히 진행됐습니다. 이 정적은 단순한 우연일까요? 아니면 더 큰 사건의 시작일까요? 분명한 건 불안의 그림자가 짙어지는 지금이야말로 진짜 해답을 찾아야 할 순간이라는 겁니다. 위기를 직시해야만 그 속에서 기회를 발견할 수 있으니까요. 숫자는 감정을 속이지 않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삼 일 파이코인 on-chain 데이터에서 충격적인 변화가 포착됐습니다. 약 삼억 팔천삼백만 개, 달러로는 구천구백육십만 달러 규모의 파이를 꾸준히 모아오던 대형 주소가 갑자기 움직임을 멈춘 겁니다. 재단을 제외하면 사실상 두 번째로 큰 보유자였던 이 지갑이 멈췄다는 건 시장에 큰 파장을 불러왔습니다. 그런데 이 정적은 단순히 흥미를 잃은 투자자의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그 배경에는 거래소 오케이엑스의 출금 제한이 있었습니다. 구월 말부터 일부 구간에서 파이코인을 지갑으로 옮기지 못하는 사례가 보고되기 시작했죠. 즉, 그는 파이코인을 버린 것이 아니라 사고 싶어도 지갑으로 옮길 방법이 막혀버린 상황에 부딪힌 겁니다. 거래소 측은 기술적 문제와 케이와이씨 병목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하지만 투자자들은 의문을 가졌습니다. 혹시 내부 유동성이 부족한 건 아닐까? 만약 실제 보유 물량이 충분치 않다면 은행 인출 제한처럼 불안은 빠르게 확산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또 다른 해석도 있습니다. 출금 제한은 단순한 불편함일 수도 있지만 역으로 생각하면 시장에서 파이코인이 실제로 얼마나 귀한 자산으로 취급되는지 보여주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공급이 제한적이라면 언젠가 다시 풀릴 때 그 가치는 지금보다 더 크게 반등할 여지가 생기는 거니까요. 문제는 이 출구가 좁아진 바로 그 순간 시장에는 대규모 토큰 해제가 예정돼 있었다는 겁니다. 마치 한쪽 문이 막힌 방 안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밀려 들어오는 듯한 상황이 다가오고 있었죠.
이천이십오 년 시월 마치 시한폭탄의 초침이 틱, 틱 소리를 내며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폭탄의 이름은 바로 언락 물량입니다. 이번 달에 풀릴 파이코인은 무려 일억 삼천팔백만 개, 달러로 따지면 약 삼천오백구십만 달러 규모입니다. 전체 유통량 대비 비율은 크지 않아 보일 수 있지만 문제는 현재 시장의 유동성 깊이입니다. 파이의 하루 거래량이 약 이천구백오십만 달러라는 점을 감안하면 이번 언락 물량은 하루 거래 전체를 압도하는 수준이죠. 게다가 이번 물량은 고래 한 명이 수년간 모아온 규모와 맞먹습니다. 작은 저수지의 댐이 터져 갑자기 물이 쏟아져 들어오는 것과 같은 상황을 떠올리면 이해가 빠릅니다. 더 큰 문제는 고래들의 매집이 출금 제한으로 막혀 있다는 점입니다. 즉, 받아줄 세력이 부족한 상태에서 물량이 흘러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시장 심리 지표는 이미 하락 쪽으로 기울어 있습니다. 구월 이십사일부터 투자자들의 매도 심리가 매수 심리를 압도하기 시작했죠. 이런 상황에서 언락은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시장을 크게 흔드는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반전이 있습니다. 언락 자체가 반드시 파괴적인 결과를 낳는 건 아니라는 점이죠. 만약 이번 대규모 물량이 시장에서 매끄럽게 흡수된다면 이는 파이코인의 유동성이 한 단계 성장했음을 증명하는 사건으로 기록될 수 있습니다. 위험은 동시에 시험대이며 이 시험을 통과한다면 파이코인의 신뢰는 지금보다 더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결국 시월의 언락은 단순한 위협이 아니라 시장 성숙도를 입증할 기회이기도 합니다. 투자자에게 중요한 건 공포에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을 냉정하게 지켜보며 데이터로 판단하는 자세입니다. 겉으로 보기만 하면 파이 네트워크는 누구보다 빠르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일 testnet의 탈중앙 거래소, 자동화된 유동성 풀, 그리고 누구나 토큰을 만들 수 있는 도구가 새롭게 도입됐습니다. 이는 단순한 실험이 아니라 파이 생태계가 본격적으로 디파이 시장에 발을 들여놓는 신호였습니다. 공동 창립자인 닥터 청디아오 판은 토큰 이공사구 무대에 올라 블록체인과 인공지능의 융합이라는 주제를 발표했습니다. 세계적 행사에서 골드 스폰서로 자리매김하고 글로벌 비전을 제시한 순간은 파이코인의 이미지를 크게 끌어올렸습니다. 게다가 일억 달러 규모의 개발 기금과 파이넷닷컴을 통한 생태계 확장 노력은 단순한 홍보가 아니라 실제 자원 투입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의 반응은 의외로 차가웠습니다. 오픈 mainnet 이후 파이코인의 가격은 최고점 대비 구십일 퍼센트 이상 폭락했고 구월 이십이일에는 영 점 일팔사이 달러라는 최저 기록을 남겼습니다. 시가총액도 이백억 달러에 육박하던 시절에서 이제는 이십일억 달러 남짓으로 축소됐습니다. 기술은 눈부시게 성장하는데 가격은 추락하는 아이러니한 그림이죠. 여기서 투자자들은 혼란에 빠집니다. 이 정도 기술 발전이면 가격이 오르는 게 정상 아닌가? 하지만 시장은 기술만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신뢰, 유동성, 그리고 참여자의 확신이 함께 쌓여야 비로소 가격은 반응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모든 발전이 무의미한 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쌓이고 있는 기술적 토대는 결국 언젠가 시장이 다시 신뢰를 회복할 때 파이코인이 가장 빠르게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가격 하락은 당장의 실망일 수 있지만 동시에 미래 반등을 위한 준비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빛과 그림자가 공존하는 이 시점, 결국 중요한 건 시장이 아닌 투자자의 관점입니다. 여러분은 그림자만 볼 것인가? 아니면 그 뒤에서 자라고 있는 빛의 가능성을 볼 것인가? 파이코인 커뮤니티에는 언제나 수많은 이야기들이 떠다닙니다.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바로 지씨브이, 글로벌 컨센서스 가치 운동이죠. 한 개당 삼십일만 달러가 될 것이다라는 주장은 마치 사막의 신기루와 같습니다. 멀리서 보면 오아시스처럼 빛나지만 가까이 다가가면 손에 잡히는 건 뜨거운 모래바람뿐입니다. 문제는 이런 비현실적 환상이 새로운 참여자들을 끌어들이고 그들이 현실의 영 점 이 달러 남짓한 가격을 보고 충격에 빠진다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실망과 불신은 커지고 커뮤니티는 불안에 흔들립니다. 게다가 확인되지 않은 루머들도 시장을 어지럽혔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 일부 언론은 파이 네트워크 리더십의 자금 유용 의혹을 제기했지만 독립적인 검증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소식만으로도 시장은 흔들렸습니다. 또한 OKX 출금 제한 문제는 단순한 루머가 아닙니다. 실제로 다수 사용자들이 구월 말부터 파이 출금 요청 시 장기간 지연되거나 출금 중단 안내를 받고 있으며 일부 고객센터 답변과 달리 실사용자 경험은 사실상 출금 불가에 가까운 상태입니다. 이 반복적인 불편은 시장 신뢰와 거래 유동성의 직격탄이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루머와 허상은 투자자 심리를 잠식하는 독과 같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루머와 허상이 사라지고 나면 결국 남는 것은 실제 기술과 검증 가능한 데이터뿐이라는 사실이죠. 오히려 이런 과정이 불필요한 소음을 걷어내고 파이의 진짜 가치가 더 뚜렷하게 드러나도록 만들 수도 있습니다. 즉, 환상을 믿는 대신 진실을 직시할 때 투자자는 혼란 대신 확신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확신은 장기적으로 파이 네트워크가 진정한 신뢰를 쌓아가는 밑거름이 될 겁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 일 오픈 mainnet 이후 일곱 달이 지난 지금 투자자들이 선택할 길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길, 가속의 길. testnet에서 준비된 덱스와 에이엠엠 기능이 mainnet으로 안정적으로 이전되고 실제 거래량과 지갑수가 늘어난다면 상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결제 사례가 일상 속으로 스며들고 케이와이씨와 케이와이비 병목이 완화되면서 migration 속도가 빨라진다면 신뢰도는 점차 회복됩니다. 거래소 인프라가 안정화되고 장기 유동성 공급자가 돌아오면 가격은 더 탄탄하게 반응하겠죠. 이 길에서는 단순한 기능 공개가 아니라 실제 데이터와 반복되는 사용 패턴이 가치를 증명합니다. 숫자가 습관을 만들고 습관이 곧 시장의 신뢰로 이어지는 겁니다. 두 번째 길, 침식의 길. 만약 이번 시월에 언락 물량이 매끄럽게 흡수되지 못한다면, 매도 압력은 누적되고 고래의 재매집이 보이지 않는다면 신뢰는 더 빠르게 닳아갈 수 있습니다. 루머가 다시 고개를 들고 로드맵 지연이 반복된다면 좋은 뉴스조차 시장에서 할인된 반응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 경우 가격보다 유동성과 투자 심리가 먼저 무너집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단순히 예측이 아닙니다. 투자자가 할 수 있는 건 예측이 아니라 지표를 읽고 대응하는 것이죠. 이번 달 언락 주간의 흡수력, mainnet 기능의 실제 활성 지갑수, 케이와이씨 처리 속도, 거래소 출금 안정성, 이 네 가지 지표가 시장의 방향을 결정합니다. 만약 이 지표들이 긍정적으로 반응한다면 오히려 이번 시월은 파이코인 역사에서 전환점으로 기록될 수도 있습니다. 시장 공포가 아닌 시장 신뢰의 시험대로 파이코인이 성숙해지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전략은 단순해야 합니다. 핵심 보유 자산은 흔들림 없이 지키되 전술적 포지션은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조정하고 현금은 안전 쿠션처럼 따로 마련해 두는 것. 이 세 가지 원칙만 지켜도 불확실성 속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느냐, 아니면 기회 앞에서 두려움에 무너지느냐. 결국 그 차이는 여러분이 지표를 어떻게 읽고 얼마나 단순한 규칙을 끝까지 지킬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파이코인을 둘러싼 여러 가지 불안과 위협을 살펴봤습니다. 휴지 조각이 될 수 있다는 공포, 고래의 침묵, 출금 제한, 대규모 언락, 가격과 기술의 괴리, 그리고 루머의 덫까지. 하지만 이야기가 여기서 끝난다면 그것은 너무 일방적인 결론일 겁니다. 왜냐하면 파이 네트워크는 여전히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덱스와 에이엠엠, 토큰 생성 도구, 글로벌 무대에서 드러낸 비전, 개발 기금과 생태계 확장은 공허한 약속이 아니라 실제 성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수천만 명의 사람들이 지금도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거대한 집단 참여와 기다림이 언젠가 신뢰와 유동성을 불러올 불씨가 될 수 있습니다. 투자란 언제나 불확실성과 희망이 공존하는 게임입니다. 중요한 건 맹목적인 믿음이 아니라 냉철한 분석 위에 세운 규칙을 지키는 것이고, 동시에 기술과 커뮤니티의 성장을 믿고 인내할 줄 아는 겁니다. 이 두 가지가 만날 때 파이코인은 지금의 시험대를 넘어 도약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두려움 속에서 기회를 놓칠 것인가, 아니면 불안 속에서도 가능성을 발견할 것인가. 이 선택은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기억하세요. 오늘의 혼란과 공포가 지나가고 나면 그 자리에 새로운 무대가 열릴 수 있습니다. 그 무대는 아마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이 가장 먼저 설 자리가 될지도 모릅니다.